안녕하세요. 딱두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유영 선수와 똑같은 부츠를 신고 <laughs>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옆으로 줄줄 흘러가지만 그래도 많이 나아진 원스핀이에요. 제자리에서는 조금 더 축이 잘 잡힌 모습입니다. <laughs> 이거 이제 백스핀을 연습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칸을 그려주시면 그 꼬맹이들처럼 저도 이렇게 <laughs> 서른이 다 돼가는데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Back turn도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턴 같은 게 좀 자유자재로 돼야 멋있는 걸 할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이 보여주시는 back turn입니다. Back turn 연습. 상체랑 뭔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아직은 막 상체랑 하체랑 막 삐그덕 대고 있죠. 3턴에서 그대로 같은 방향으로 다시 턴. 제 것만 보니까 이게 언제 쓰이는지 모르시겠죠? 제가 그래서 유영 선수 영상을 가져왔어요. 턴, 턴, 턴에서 점프, 턴. 이게 엄청 쉬워 보이죠? 유영 선수가 하니까. 근데 정말 정말 어려운 턴들이어서 무게 중심을 좀 계속 바꿔야 되거든요. 앞으로 갈 땐 앞쪽에, 뒤로 갈 땐 또 나래 약간 중간에서 뒤 사이 그 어디쯤 있는 것 같아요. 비교적 초기에 배우는 inside 3턴도 계속 계속 열심히 연습을 해주고 있어요. Inside 3턴이 소리가 나지 않고 깔끔하게 돼야 toe loop이나 아니면은 one spin 같은 동작들이 자연스럽게 잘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났더라도 이렇게 inside 3턴을 열심히 연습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옛날에 하던 3턴보다 보시면 알겠지만 발목을 훨씬 더 깊게 누르는 모습이죠. In-turn에서 연결되는 toe loop도 한번 뛰어봤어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toe axel을 고치고 있습니다. 조금씩. 아직 많이 나아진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예쁜 toe를 뛰기 시작했어요. <laughs> 안 예쁜가? 모르겠다. 이렇게 찍고 당겨서 뛰는 toe loop이 맞는 toe loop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toe loop하는 걸 찍어서 내가 맞게 뛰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어처구니 없는 팔도 좀 고쳐야겠네요. Loop! 이거는 친구가 첫 loop을 성공하고 <laughs> 좋아하는 모습이에요. 선생님의 정석 loop을 보시면 이런 자세가 나와야 합니다.
아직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제 자세가 조금 비슷해지고 loop을 뛰고 있어요. 아, 이걸 어떻게 선수들은 더블 트리플을 감나 새삼 대단해집니다. Loop! 오히려 조금 더 속도를 낼 때 loop이 더 랜딩이 잘 되는 느낌이에요. 왈츠도 한번 띄워주고 한 발 스핀으로 스핀을 연습하기 시작하다가 좀 지겨우면 제 안무에 들어가는 스텝도 연습을 해주고 다시 one spin 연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상체가 아직 많이 흔들리지만 그래도 스스로는 아주 만족하면서 조금은 나아진 one spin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슉슉슉슉슉슉. 카운터 턴도 연습을 하고 있어요. 제 걸 보니까 모르시겠죠? 코치님의 카운터 턴입니다. 다시 한번 유영 선수의 카운터 턴을 한번 보실게요. 슉! 방금 보셨어요? 슉! 이런 작은 턴 하나하나가 다 너무너무 어려워요. 저도 열심히 연습해줍니다. 역시 상체가 같이 안 가는데 뭘 또 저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코치님이 보여주시는 카운터 턴. 슉. 차고 뒤로 빼줘야 됩니다. 찰 때 엣지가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뭐 카운터, 로카, 뭐 브라켓 여러 가지 턴들이 있는데 겉에서 보기엔 다 똑같아 보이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를 배워가는 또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대단한 발전이 눈에 띄지는 않아도 이렇게 하나하나의 턴들과 점프를 좀 교정하기도 하고요. 다른 자세의 스핀을 배우면서 저는 열심히 재밌게 상체를 쓰는 방법을 이렇게 흔들면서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또 조금 이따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